왜색문화 노래방 금지 vs 진화. 왜색문화란 일본 대중문화나 생활양식 등을 비하하는 멸칭이다. 왜라는 한자어 자체가 고대 중국 왕조들이 일본과 일본인을 가리킬 때 쓰던 명칭이다. 그 명칭은 왜소하고 비굴하다는 뉘앙스를 담고 있었다. 일제강점기를 겪은 한국은 해방 후 국가민족문화정책의 일환으로 일본풍 문화를 배격했다. 그 과정에서 왜색이라는 용어가 정치 공론장과 언론에서 일상적으로 쓰이기 시작했다. 60년대 한일 국교정상화 이후에도 이 용어는 사라지지 않았다. 정통성이 허약했던 정치 권력이 반일 감정에 편승했다. 우월적 민족주의 정서를 정치적 방편으로 활용한 면도 있었다. 경제적인 이유도 존재했다. 취약한 국내 문화산업을 보호하려는 의도였다. 그러나 미국 등 서구 대중문화와의 형평성 면에서 보면 그 이유는 썩 설득력이 없었다. 일본 영화와 애니메이션, 만화, 대중가요 등은 오랜 시간 규제 단속 대상이었다. 1998년 김대중 정부의 일본 대중문화 단계 개방 조치가 시행되기 전까지 그랬다. 불법 복제물 등 형태로만 극히 제한적으로 유입됐을 뿐이다. 미야자키 하야오의 이웃집 토토로가 정식 수입된 것은 2000년대 이후였다. 마녀 배달부 키키 역시 마찬가지였다. 1951년 베니스 영화제에서 황금사자상을 받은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라쇼몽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 영화는 영화학도나 마니아층만이 접할 수 있었다. 한국영상자료원이나 소규모 시네마테크에서 특별 기획전 형태로 제한 상영됐다. 2000년대 들어서야 정식 개봉됐다. DVD도 2004년에야 출시됐다. 대다수 한국인에게 왜색 문화는 음란하고 퇴폐적이고 병든 문화의 동의어였다. 80년대 전두환 정권의 싸메스 정책이 시행됐다. 그 정책은 대중문화 통제의 고삐를 늦췄다. 비정치적인 스포츠, 영화, 유흥 문화를 장려 묵인함으로써 정치적 비판의식을 무디게 하려 했다. 일종의 우민화 정책이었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결과가 생겼다. 술집과 나이트클럽 등의 영업 활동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워졌다. 그 틈새로 새로운 문화가 들어왔다. 80년대 중반 왜색 문화의 상징 중 하나였던 가라오케 노래방 문화가 등장했다. 부산의 유흥가에 그것이 처음 자리 잡기 시작했다. 불법이었지만 사람들은 몰래 노랫소리를 냈다. 그리고 그 노랫소리는 급속히 퍼졌다. 처음에는 일본어 가사가 섞인 노래였다. 곧 한국어로 바뀌었지만 기계는 여전히 일제 것이었다. 정부는 단속했지만 그만큼 열광도 컸다. 언제부턴가 가라오케는 낮에도 문을 열었다. 가족 단위 손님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왜색 문화의 오명은 점점 희미해졌다. 대신 노래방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소울 라운지가 되었다. 이제 누구도 그곳을 왜색이라 부르지 않는다. 정부도 별다른 제재를 하지 않는다. 심지어 세금도 거둔다. 역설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한국의 노래방 기술은 일본에 역수출된다. 점점 고급화된 시스템은 중국과 동남아까지 진출한다. 그러나 아직도 누군가는 그 기원을 기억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다시 꺼낸다. 문화란 언제나 정치와 경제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다. 그리고 때로는 가장 비판받던 것이 가장 사랑받는 것이 된다. 지금도 어딘가에선 새로운 왜색이 태어나고 있을지 모른다. 우리는 그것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 것인가. 역사는 반복되지만 문화는 진화한다. 그 진화의 현장이 바로 11월 27일의 가라오케였다.